제 감각대로 하면 되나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지 뭐. 아니야, 그, 그 감각은 아니야. 그 찍고 그
아, 오, 방향은 상관없죠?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
아니 남았어요. 어, 가시면 안 가시면 안 돼요.
아, 진짜요? 네.
우리는 조립하는 가게라 카메라 별로 신경 안 쓰고 해도 됩니다.
네네.
세대 필요하다고 그랬죠?
네.
직원을 세 분이나 뽑으신 거예요?
신입 직원 이번에 세 명 뽑았어요.
편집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던데.
삼십 분짜리 만드는데 한 삼십 시간에서 삼십오 시간 정도 걸려요.
우리 같은 장사 유튜버들이야 액션캠 들고 그냥 조립하는 거 찍고 하면 되니까, 영화는 리뷰 조금만 잘못하면은
음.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재미없는 작품일 때가 좀 많이 힘들죠. 특히 재미없는 작품인데 광고였을 때, 그렇다고 당연히 거짓말은 절대 안 하거든요.
다 그죠?
중간에 조율을 하는 게 좀 약간 힘들긴 하죠. 그러니까 재미없을 때는 사실 저는 이제 특징만 말하긴 하거든요. 절대 재밌단 말 안 하고. 그래도 이제 스토리텔링 같은 경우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기억에는 내가 이제 추천을 해서 봤으니까, 영화 같은 경우에 약간 돈 내고 이제 보는 것 같은 경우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저한테 이제 그 악플을 다실 때가 좀 있죠.
음.
네.
음, 그, 그것도 고충이 있다, 그죠? 조립해야지, 바쁜 사람이. 이 부품 구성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사실 지무비처럼 대형 유튜브가 왜 이거 썼냐 저거 썼냐 이런 논란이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음.
표준적인 걸로 한번 짜봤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걸로, 에스에스디도 이 테라까지 필요, 어, 필요한 거고, 그럼 하드디스크도 추가로 넣자고 해서 넣은 건데,
네, 필요해요. 많이 써가지고. 음. 혹시 모르니까 따로 저장할 수 있는 약간. 음.
모든 컴퓨터 하드디스크 다 들어가고, 또 메인보드도 와이파이 블루투스 되는 걸로 들어가고.
음.
컴퓨터 조립해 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없어요.
기본적인 구조나 이런 것들은 제가 설명을 할게요.
음.
요게 이제 메인보드라고 하는 건데, 에스에스디 추가 장착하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은 혼자 하면 되니까, 여기가 이제 한번 풀어보세요.
음.
방향 안 헷갈리게. 이게 에스에스디예요. 한번 말 안 해볼게.
그래서 제 감각대로 하면 되나요?
한번 해봐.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부수면 하나 더 사지 뭐. 아니야, 그, 그 감각은 아니야. 그 감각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탈착할 일이 많이 생겨요.
네.
요렇게 비스듬하게 딱 내리면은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오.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아놓으면은 여기 두 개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꽂고 삭각.
눌러요?
그렇죠, 그렇죠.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열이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거거든요.
음.
얘가 방열판이에요. 뒤집으면 비닐 있죠. 이걸 벗기세요.
음.
요걸 안 벗기면은 열이 더 오히려 많이 나거든요. 그대로 요 나사 두 개 맞춰갖고 한번 채워보세요. 씨피유 장착하는 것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쿨러, 네.
근데 이게 궁금한 게 메인보드는 그럼 거의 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나요?
그렇죠. 메인보드의 기본 구성은 씨피유 들어가는 구멍, 요거 네 개가 램이 들어가는 구멍, 그래픽카드 꼽는 거 있어요.
음.
기본 모양은 똑같고 여기서 위치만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음. 음.
음, 씨피유를 꽂을 건데 여기가 씨피유가 들어가는 데예요. 여기 걸쇠가 있죠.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거예요. 자, 여기 씨피유인데 뜯기 전에 밑에 금박이 있어요.
어, 은근히 무겁네요.
여기는 손이 안 묻게 하고 핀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한 방에 이대고 그러면 안 돼요. 여기 이게 플라스틱, 이게 덮개예요. 오케이. 덮고 요걸로 채우는데 중간에 놓으면 딱지치기처럼 튀어 올라갑니다. 오케이. 안에 씨피유 핀이 한 천이백 개 정도 있거든요.
네.
하나만 탁 건드려주면 날아가는 거죠. 프리미어 쓰시잖아요. 렌더 돌릴 때 열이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여기가 엄청 뜨거워져요. 얘를 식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요렇게 딱 들어가면은 이 뜨거운 열이 일로 옮겨오고, 그럼 여기 뜨거워지잖아. 그럼 바람으로 이거를 빼내는 거야. 아, 쿨러 달기 전에 램부터 박을까? 램 꼽는 거는 꼭 본인이 한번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은 하다 보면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음.
컴퓨터를 켰는데 전기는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뜨는 경우.
음.
보통 전기 먹었다고 하는데 어디가 먹냐면은 램이 먹어요. 가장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램을 메인보드에서 한번 뺐다가 한 일, 이 분 있다 다시 꽂으면 떠요. 열의 여덟은 그렇게 해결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직원들 컴퓨터가 가끔씩 죽는다 하면은 그걸로도 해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 램이 들어갈 건데.
이건 스티커 안, 안 뽑아도 되나요?
그렇죠. 오, 얼마 전에 이 스티커 떼갖고 에이에스 못 받은 손님이 있어요.
어.
이 스티커 떼면 안 되는 겁니다. 에이에스 보증 스티커입니다.
네.
가까운 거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인데 최고 좋은 거는 이 번과 사 번이라고 그래요. 한번 꽂아보세요. 몸무게 실어서 위에서 어, 스톱! 이렇게 하다가 우리가 많이 부서뜨려요. 힘 조절이 안 되고 옆으로 확 제껴져 버려요. 이렇게 잡고 팍 눌러주세요.
오이?
내가 해볼까요? 소리 나면 탁 다치죠.
오. 뭔가 찝찝하게.
어, 이거, 이거 찝찝하죠. 안 들어갔어. 예. 그렇습니다.
음.
사 번에도 하나 좀 꽂아주세요.
방향은 상관없죠? 이렇게나 이렇게.
어, 어, 방향 바뀌면 큰일 나요.
그럼 바로 쿨러 들어갈게요. 보드를 이제 잡으셔가지고 이 구멍 보이죠? 이쪽에다가 이제 그거를 이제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붙습니다. 먼저 올리시고 안 조이실 때까지 끝까지.
비닐을 뗄게요. 이 씨피유 열이 이쪽으로 전도가 돼야 되잖아요. 만나는 면이 정확하게 딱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아도 울퉁불퉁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 틈을 요 구리스라는 걸로 메꿔주는 거예요. 요 가운데에
너무 많이 했나요?
이게 생각보다 양이 잘 나와요.
음.
딱 이렇게 바르게 돼요.
음. 아. 음.
요대로 이제 눌려주게 될 거거든요. 이 상태로 이제 제가 눌려드릴 테니까 나사 이제 꼽으시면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쪽에만 딱 꼽아주세요. 가운데 홈이 있거든요. 그럼 딱 걸리게 돼요.
오.
선이 많죠, 이게. 이 선을 이쪽에만 한번 꼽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직접 선 정리만 좀 마무리해 드릴게요.
몇 년 되셨죠?
이제 칠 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어, 영화 유튜브가 성공하는 비결?
영화 유튜버에 국한되는 건 아니고 영상 완성도를 좀 많이 신경 써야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수정을 되게 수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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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해서 최종을 내는 약간 그런 느낌. 그렇게 하면서 완성도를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인트로에서 이제 가장 몰입 있는 걸로, 왜냐면 이탈해버리면은 알고리즘이 조금 안 좋은 영상이라고 판단해버리니까 지루한 부분 없게 계속 신경 쓰면서 수정하고, 그리고 썸네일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용물이 아무리 괜찮아도 포장지가 구리면은 아무도 안 열어보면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음. 썸네일도 본인이 직접 하세요?
진짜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서 제가 다, 다 하죠.
음.
예.
해주세요. 요게 의왕 케이스라고 해가지고 양면이 유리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꺼낼까요?
요게 꺼내는 게 요령이 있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를 뒤집으세요. 뒤집고 이렇게 꺼내고.
요 옆으로 당기시면 열립니다. 이제 파워를 넣게 될 건데 일단 요 뒤에 보면 나사 있죠? 완전히 풀면 자동으로 브라켓이 벗겨집니다. 그러면 이제 요 상태로 선을 열로 놓을 거예요. 전부 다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요거 있죠?
네.
이제 요걸 위치로 바꿀 거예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칸 있죠?
네.
요걸 이제 푸시게 될 거예요. 이게 이제 그래픽카드 들어가는 쪽인데 지금 미리 풀어야지 메인보드 들어가기가 안 풀리죠. 자, 바로 이제 요거 들어갈 겁니다. 아까 메인보드 있죠?
네.
네, 그거를 그대로 이제 그대로 놓으시면 되고, 아까 선 뺀 거 있죠?
네.
요거를 이제 요 위에 칸에 바로 두 개 꼽으시면 돼요. 보드를 그대로 들어주시겠어요? 회색깔 꼽았던 거 있죠?
네.
그 위치에 이제 맞게 들어가면 됩니다.
음.
이제 조이면 됩니다.
나중에 제가 조립한 것만 막 고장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좀 세게 조여야 되나요?
네, 확 조여야 됩니다. 드라이버가 안 돌아갈 때까지 이렇게 다 되셨고, 뒤에 선들 있죠?
네.
다 연결할 거예요. <laughs> 많죠?
네. 저는 근데 어차피 지금 배워봤자 못하겠는데요? 제 유전자가 거부하고 있어요.
그 모양만 껴보면 돼요. 미리 선을 넘겨드릴게요.
이거는 요, 요렇게. 무서워서 세게 못하겠어요.
어? 어, 그대로 힘, 힘 주시면 네. 그리고 이제 하드디스크 이 테라바이트 하셨죠? 얘가 좀 장착이 특이합니다. 일단 요거 먼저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풀리게 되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나사를 고정시킬 겁니다. 요거를 여기 보면 있죠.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
아니, 남았어요. 어, 가시면 안 가시면 안 돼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그만하면 진짜 이제 조립 끝이에요. 꽂기 전에 요 걸쇠 있거든요. 이 걸쇠를 누르시고 이제 방향에 맞게 꼽으시면 돼요. 소리가 나야지 정상이에요. <laughs> 볼까요? 오, 오케이. 그럼 한 대 끝. 뒤로 오시면 돼요.
이게 풀린 거죠?
예.
이게 다 끝난 건가요?
이게 다예요.
음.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아이고, 미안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바쁜 사람.